안녕하세요. 아, 오랜만에 업로드를 하는 것 같네요. 제가 이제 텍사스 산지 일 년이 돼가지고 꼭 일 년 정도 되면은 텍사스 한 달에 드는 생활비가 얼마인지 한번 꼭 다뤄보고, 다뤄보고 싶었거든요. 우선 어, 생활비를 공개하기 전에 좀 텍사스가 다른 주에 비해 어떤지 좀 설명을 드리자면, 그래도 텍사스가 미국에서 좀 두 번째로 큰 주인데, 엄청 휴스턴 같은 경우도, 제가 지금 휴스턴 살거든요. 휴스턴 같은 경우도 미국에서 네 번째로 큰데 그렇게 큰 거에 비해 생활비가 비싼 것 같지 않아요. 일단 미국의 아홉 개의 주가 state tax를 안 내는데 그중 한 주가 텍사스고요. 그래서 그 부분은 되게 세이브가 많이 되고, 또 기름 같은 경우도 여기서 기름을 뽑기 때문에 기름값도 좀 싼 편이고 또 집값도 좀 저렴한 편이에요, 다른 곳에 비하면. 그럼 첫 번째로 집값부터 해볼게요. 일단 비싼 거부터 천천히 내려갈게요. 집값은 어, 썸네일에 보셨다시피 그게 저희 집 수-, 아파트, 저희 아파트 수영장이거든요. 대충 얼마일까 감이 오시나요? 제가 친구들한테 물어보니까 한 천오백 불에서 이천 불 사이를 얘기하더라고요. 그런데 천 불도 안 합니다. 놀랍죠? 일단 집값만 했을 때는 한 달 렌트비가 구백팔십 불인데 거기에 이제 쓰레기통 비우는 값 알아서 치워주거든요. 그거랑 어, 물세, 그 다음 그 tax 좀 붙는 거 해서 천육십 불. 네, 진짜 싸죠. 엘에이 이런 데 또 비하면. 물론 거기가 비싸서 비교하면 좀 안 맞긴 한데 그래도 큰 도시치고는 되게 싼 것 같아요. 그 다음으로 많이 들어가는 게 연금, 포오원케이 해가지고 저희 회사에서 내서 매칭해주는데 저는 한 달에 삼백육십 불 정도 내고 있어요. 그럼 회사에서 거기에 반을 맞춰줘가지고 매칭을 해줘서 한 달에 오백사십 불씩 꼬박꼬박 모이는 그런 시스템으로 해놨고요. 그 다음 많이 드는 게 이제 자동차 보험. 차 보험이 제가 칠 년 동안 무사고였어요. 그래서 보험값이 되게 좋은 걸 들었는데도 그렇게 안 비싸요. 한 백오 불? 그런데 얼마 전에 사고가 났어요. 처음으로. 네, 이렇게 사진에 보이시는 것 같이 아주 작살이 났고요. 지금도 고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렌트카로 다니고 있어요. 아마 엄청 올라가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. 그 다음으로 내는 게 제가 여기 적어놨거든요. 아, 그리고 인터넷이 오십 불이었는데 갑자기 이십 불이 올라갔어요. 제가 엑스피니티 쓰거든요. 다른 데로 바꿔야 되나? 그래서 한 달에 칠십 불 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전기세는 한 사십 불에서 오십 불? 저, 제가 든 플랜은 이제 회사원 플랜이라 해서 여덟 시부터 새벽 네 시까지는 어, 기름을, 아니, 전기를 막 써도 즉 전기세가 안 나가요. 그러니까 여덟 시 전에 쓰면은 전기세가 나가는데 여덟 시부터는 뭐 에어컨을 틀던 불을 켜던 그냥 무제한이에요. 그런 플랜을 들어놨어요. 왜냐면은 낮에는 제가 회사에 있다 보니까 안 쓰게 되더라고요. 그 다음으로는 이제 머리 깎는 거. 왜냐면은 한 달에 한 번씩은 잘라줘야 되거든요. 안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돼가지고. 그래서 제가 자르는 곳은 이십오 불인데 이제 팁까지 해서 삼십 불. 유튜브 편집비, 이거는 많은 분들이 어, 나가는 지출은 아니고 유튜브 편집하시는 분들만 좀 나가는 지출인데 육십 불, 육십 불이고, 또 헬스장, 딱 보셔도 저 헬스장 다닐 것 같지 않나요? 네, 사실 운동 안 합니다. 그냥 <laughs> 스파랑 수영하러 가고요. 그게 이십오 불. 그리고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 꼭 풋살을 해요. 여기 한인분들이랑 가면 한 열 명에서 이십 명 정도 오는데, 그게 한 번 갈 때마다 한 그 인도 풋살장 렌트비를 내야 돼서 한 사람당 한 십 불씩 내서 한 달에 사십 불, 사십 불 정도 되고요. 그리고 유튜브 프리미엄 광고 또 그냥 지나칠 수 없죠. 무조건 넘겨야죠. 유튜브 프리미엄 십삼 불. 이거는 진짜 추천합니다. 없으시면 진짜 꼭 추천합니다. 그리고 아마존 프라임 십오 불. 이것도 솔직히 초반에 제가 이사하고 이것저것 많이 시키다 보니까 어떻게 프라임을 하게 되는데 이거 좀 쓸데없는 것 같아요. 이거 아마 취소할 것 같고요. 그래서 외식비랑 생필품, 물 뭐 이런 거 다 빼고 한 게 거의 한 천구백 불 정도 나온 것 같아요. 계산해보니까. 물론 제 구독자분들이나 친구들은 알 거예요. 제가 요리를 진짜 못해요. 참 보여드리기도 민망한 사진인데, 그래서 요리를 거의 안 하고요. 그래서 거의 외식을 하는데 저희 회사에서 점심값을 내줘요. 그래서 점심은 아예 돈이 안 들어가고요. 어, 핸드폰비도 회사에서 지원을 해줍니다. 그래서 핸드폰비도 안 들어가고, 그래서 저녁만 거의 사 먹는데, 어, 그래도 외식을 하다 보니까 평균적으로 한 달에 한 육백 불 정도 쓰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생필품으로 한 이백 불에서 사백 불 쓰니까 외식비, 뭐 생필품, 물 이런 거 하면은 한 오백 불에서 천 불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. 뭐 그날 뭐 어디서 먹었냐, 뭐 어딜 놀러 갔냐 이런 거에 따라, 이런 거에 따라 조금씩 달라지는 것 같아요. 근데 평균적으로는 오백 불에서 천 불 잡고 한 칠백오십 불이라고 생각을 할게요. 고정적으로 들어가는 게 천구백오십 불. 근데 어떤 엘에이나 뉴욕 같은 데는 집값만 해도 천구백오십 불, 이천 불 하죠. 그래서 그거에 비하면 진짜 싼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외식, 뭐 밥이나 이런 거 하면은 한 칠백오십 불 해서 삼천 불 조금 안 되는 것 같아요. 사실 들어가는 게 많다 보니까 돈을 모을 수가 없어요. 제가 이제 일한 지가 일 년 넘고 이제 이 년 차에 접어드는데 어, 돈이 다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습니다. 통장을 보면 암울해요. 그 이유가 제가 남는 돈 받는 즉시 다 주식에 넣었거든요. 하, 근데 제 주식이 이렇게 돼버렸네요. 여러분, 진짜 옵션은 하지 마세요. 옵션으로는 벌기 힘든 것 같아요. 제가 주식이 진짜 제가 주린인데 뭔지도 모르고 시작을 했다가 다 꼬라박았습니다. 도지코인 떡상만을 기원하고 있습니다. 어, 네, 그렇게 한번 다뤄봤고요. 제가 또 다음 주에 이사를 가요. 요즘 집값도 많이 오르고 아파트도 많이 없어가지고 저희 집 삼 층으로 가는데, 어, 네, 이게 저희 집 삼 층 view고요. 어, 만약에 댓글로 또 이사가는 집이 궁금하시거나 이 한 천 불짜리 가격의 그런 퀄리티가 어떤지 궁금하신 분들 계시면 뭐 랜선 집들이 컨텐츠 같은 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삼 층으로 가다 보니까 가격이 좀 올라요. 한 오십오 불 정도 오르는데 그 정도에 갈만한 것 같아요. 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